대구 경북의 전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대구 칠십오만 이천삼백이십칠 명, 경북 칠십육만 팔천팔백구십이 명으로 완치율은 대구 구십팔 점 삼 퍼센트, 경북 구십칠 점 일 퍼센트로 전국에서도 높은 수치를 자랑하는데요. 우리 지역이 코로나십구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어쩌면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 나보다 동료를 먼저 위하는 공동체 의식 때문이 아닐까요? 정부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한시적으로 요양시설 대면 접촉 면회를 허용했었죠. 다른 어느 지역보다 불안감이 컸을 대구에서도 요양시설들이 하나둘 가족과의 만남을 위한 대면 면회의 길을 열었습니다. 누구보다 기다려왔을 만남, 이 년여 만에 가족과 얼굴을 맞대는 그 현장을 지역의 사생활팀이 찾았습니다. 대구 동구의 한 요양시설. 어버이날을 앞둔 지난 오월 칠일 이곳을 찾았는데요.
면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좀 대면 면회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마침 내일 또 어버이날이고 해서 보호자분들 오시면 이제 면회 잘 할 수 있게 좀 한동안 켜켜이 묻은 때도 좀 벗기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곱게 핀 카네이션 꽃바구니가 눈에 띕니다. 한 가족이 도착했습니다.
엄마 보러 왔죠.
오랜만에 어머니를 만날 생각에 설레는 아들과 며느리.
안녕하세요, 보호자님.
네, 안녕하세요.
면회고 확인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코로나십구 신속항원 전문 음성 확인서랑 예방증명서. 오늘 두 분 면회시죠?
응, 응, 우리 집사람.
네.
이들이 정원에서 기다릴 동안 어머니는 뭘 하고 계실까요?
이쁘게 단장하고 이따 오면은 만나러 가요. 서울 아들 온다 하네요. 큰아들.
정, 정신이, 성신이, 병성신이.
큰아들. 네?
부푼 마음을 안고 아들을 만나러 갑니다.
네, 정원으로 갈 거예요.
여기,
정원에 기다리고 계십니다. 정원.
드디어 가족 상봉의 시간.
어, 일찍 나왔네.
어, 네.
오야, 오야, 오야.
이너분도 뭐.
나 알겠어?
야, 너 우리 아들이지?
어.
응.
응.
눈에 좀 감겼어.
아들을 단박에 알아보신 어머니.
나도.
나 알겠어요.
어, 어.
누군지 알겠어?
누구자, 그거는?
어, 나 모르겠어요.
봐봐, 누군지. 살짝 벗어봐.
아,
이름, 이름, 이름 알겠어?
알겠어요.
나 몰라요, 이제.
이름도 몰라요?
어.
이너분도 말.
이름으로 많이.
응.
그래.
내 이름은 알아?
변성신이.
응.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던 아들의 이름을 어찌 잊겠습니까?
저 보자, 저 그래.
흐린 기억 속에서도 아들의 이름만은 또렷이 외우고 있었습니다.
엄마, 이 꽃 사왔는데 내일 어버이날이라고. 이거, 이거 하나 뽑아 꽂아줄까요? 저기 잘 뽑힌.
여기 있잖아.
응.
마스크 벗어 나볼 때는.
빙 올까봐, 병 올까봐, 병 올까봐 혹시나, 코로나.
어? 어. 나 볼라 그게야.
자, 봐봐.
볼라고. 너무 좋은데 본데 뭐. 좋은데. 아, 같이. 달라졌어.
달라졌어?
어.
나도 머리가 허연데 엄마 온다고, 엄마 보러 온다고 염색했어. 못 알아볼까봐.
잘했어. 그렇게 잘했어.
응.
내가 너를 금으로 켰어. 아니, 금으로 건덩거리로 켰어. 음. 알지.
치매가 오셔가지고 자꾸 어릴 때 생각을 하나 봐. 어릴 때. 나이를 먹으면 그래. 다.
오랜만에 만난 어머니가 더욱 애틋해집니다.
이런 거 다 끌고서 뭐야. 아이고, 이쁘라. 꽃 이쁘다.
꽃이 예쁘다 그래.
됐다, 이쁘네.
엄마와 딸은 봄날의 정원을 함께 즐깁니다.
이렇게 만나는 것도 좋아요.
너무 오랜만에 엄마 얼굴 만져가지고 손도 만질 수 있고 엄마 살결을 만질 수 있고, 그지? 너무 좋아. 엄마는?
엄마 좋다.
<laughs> 좋아요?
좋지, 그러면.
너무 좋아요? 응. 올라가기 싫지?
그 놀다 가자.
그래. 실컷 놀다가 가자, 엄마.
응.
고기도 많이 보고, 응?
그 노래 담으라고.
노래도 하고, 그렇게.
이 세상에 엄마 박수해라, 박수.
응, 박수. <laughs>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청춘은
항상 그 노래다. <laughs>
청춘은 있다.
있다. 헤이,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청춘.
브라보. 아빠의 정춘. 아이, 잘한다. 아유, 잘한다. 얼마나 똑똑한지.
야, 대단, 대단하시다. <laughs> 기억력이 굉장히 좋으셔. 원래 기억력이 좋으신데, 뭐 이래 연세 드셔도 좋네요. 따뜻하다, 아직.
내 손 항상 따뜻하다.
응, 따뜻하다.
맞잡은 두 손이 더 따뜻하게 느껴지는 건 오랜 그리움 때문이겠죠.
엄마 만져보고 싶어.
한편 여전히 유리창을 사이에 두고 만나야 하는 가족도 있습니다.
엄마? 내 좀 봐라. <laughs> 내 보이나? 엄마 사랑스러운 막내딸 누구지요? 그래요.
오, 짜. 엄마 너무 좋다. 엄마 얼굴 보니까 어, 엄마 안고 싶어요. 어, 엄마 사랑해요.
나도 안고 싶어요. 안고 싶어요. 응?
어, 엄마.
이쁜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김록희. <laughs> 사랑해요 김록희.
만지고 싶고 안고 싶은 마음 가득하지만 아직은 그럴 수 없기에 딸들은 더 큰 목소리로 더 밝게 엄마를 불러봅니다.
바이, 다음에 또 봐. 다음에 올게요. 또 올게 엄마.
오늘은 이렇게 돌아서지만 머지않아 딸들의 손을 잡아볼 수 있겠죠. 이날 이곳 요양시설에선 모두 열네 가족이 만나 모처럼 주어진 특별한 시간을 보내는데요. 서로 손을 맞잡고 체온을 나누는 일이 이렇게나 간절해질 줄 예전에는 몰랐습니다.
코로나가 시작되고부터는 못 만졌으니까 예, 이 년도 넘었네요. 삼 년이 다 돼가는 것 같은.
청춘을 돌려다
엄마 노래 그만해. <laughs>
젊음을 다.
기분이 좋아가지고 계속 노래하시네.
아크릴에서 만나서 비대면으로 뵀을 때보다 현장에서 손잡고 만지고 하니까 좋았어요.
이날 이곳 부모님들 모두 아들, 딸의 손을 꼭 쥐었던 이천이십이 년 봄을 기억하실 겁니다.
잘 지내고 있어. 또 올게.